안녕하세요. 더 퍼브에서 갈바프레임의 네온을 상호인 더 퍼브을 네온 간판으로 제작해서 설치해달라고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조립해서
작업대 위에 갈바 프레임을 올리고 프레임 위에 그려진 더 퍼브 종이 도안을 놓고 종이 도안 위에 종이박스에서 더 푸비 네온을 올려서 종이 도안에 맞춰서 네온을 고정하기 위한 네온 지지대 삽보대를 고정시키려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삽보대는 네온 고정장치로 미리 종이 도안에 시안대로 그려진 대로 네온을 올려놓고 그대로 설치하기 위해서 삽보대를 고정 작업을 하기 위해서 네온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영문자 더 펍 그려진 종이 도안 위에 올려서 네온 삽보대의 작업을 하려고 삽보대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온을
네온은 개발은 처음 프랑스에서 되었고 천구백십 년도에 미국에서 사용되기 시작했고 특히 뉴욕의 상징과도 같이 여겨질 정도로 유행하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네온이 쓰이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부터 일본을 통해서 네온이 도입이 되었고 천구백삼십 년대 경성 일대를 중심으로 네온사인이 퍼지긴 했지만 그렇게 시대적으로 유행은 되지 못하고 경제가 발전하기 시작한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번화가 및 유흥가를 중심으로 네온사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오일 쇼크가 터지면서 국가적인 정책 차원에서 너무 화려한 네온사인이 전력 수요의 주범이라고 생각해서 규제를 했고 천구백팔십 년대 아시안게임 시작된 천구백팔십육 년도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기점으로 해서 네온이 한동안 많이 유행이 되었고 네온의 파노라마로 전멸하는 네온의 불빛이 유혹의 빛이 강하여 룸사롱이나 나이트클럽 등 유흥가에서 많이 쓰여졌고 올림픽이 끝나고 천구백구십 년대 옥외 광고법이 생가며 옥외 광고법상 규제 대상으로 되면서 네온은 거리의 화려한 나이트클럽이나 룸살롱 등의 간판에 사용되던 화려한 네온사인은 쇠퇴기로 접어들며 네온사인은 창가의 유리창에 보조형 네온인 아트 네온으로 변하게 되고 그 후 엘이디 모듈의 개발로 엘이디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온사인은 간판 중에서 노래 가사 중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이 네온사인으로 네온이 춤추는 거리 수많은 사연들을 네온 불에 묻어놓고 등등의 네온의 화려한 불빛을 노래 가사로 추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온 삽보대가 고정이 다 됐고 삽보대 뒤로 프레임에 전기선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프레임 뒤로 전기선을 한자 한자 연결을 해서 영문자, 더 퍼브 한자 리을 한자에 전기선이 전부 연결을 해야 하여 전기선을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삽보대의 네온은 올렸다가 풀어서 다시 내렸고 네온 지지대인 삽보대는 종이도 안에 그려진 시안 그대로 작업을 할 것이기 때문에 삽보대 작업을 하고 네온은 다시 내렸습니다. 삽보대 대가 고정이 되면 현장으로 출발하여서 현장에서 네온을 조립을 해서 현장에서 시공을 할 것입니다. 네온은 개발되고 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에 아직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네온의 화려한 불빛은 상당히 사람의 마음을 유혹하고 하고 있습니다.
유혹을.
네온이 이제 현장에 설치된 모습입니다.